오늘 어린이날인데 한강에 자전거 타러 나왔습니다. 음, 작년에 동생이랑 문경에서 부산 갔다 왔는데 어, 이번에는 서울에서 어, 단양까지 자전거로 갈 생각입니다. 오늘 첫날인데 첫날은 어, 서울에서 양평, 양평까지 한번 가고 내일 양평에서 단양까지 갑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서울 한강 자전거 타고 있는데 사람이 많아가지고 어, 참 날씨도 좋고 어린이날이라고 사람도 많고 안전하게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팔당, 팔당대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서울을 벗어나서 팔당대교 쪽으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 아, 경치도 좋고 오늘 날씨도, 날씨도 너무 좋아서 자전거 타기 아주 좋습니다. 오늘 첫 번째 목적지는 양평. 양평 가서 밥 먹고 하룻밤, 하룻밤 자고 이제 다시 양평에서 충북 단양, 단양 매포로 갑니다. 한 오늘 내일 일박 이일 해서 한 이틀 동안 한 이백 킬로미터? 이백 킬로미터 정도 자전거 탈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라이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네. 자, 이제 팔당대교 지나서 팔당댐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팔당댐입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자전거 타기 아주 좋습니다. 자, 저 앞에 팔당댐. 저 앞에 팔당댐입니다. 팔당댐. 추월. 뭐야, 깜짝아. 야, 저거 자전거 도로 갈 수 있냐? 그래?
아, 바꿨어.
그래? 자, 팔당댐. 팔당댐 왔습니다.
어, 터널. 야, 우리 뭐야? 어디 갔노? 아, 터널. 국토종주 자전거길 능내역입니다. 능내. 자, 이제 양평으로 갑니다. 양평으로. 이제 양평 인증센터 다 왔습니다. 양평 자전거 인증센터. 야, 여기, 여기 아닌가? 여기네. 여기네, 여기. 어. 여기, 여기, 그래, 여기, 여기. 여기.
나는 그냥 키니까 바로 등록되는데?
여기. 시립미술관. 키면 바로 될걸?
어, 바로 되는데?
응. 자.
오, 성의를 보여, 성의를.
현재 귀찮아서 안 한단 말이야. 나는 이렇게 큐알 찍어야 되냐? 양평군 시립미술관. 아, 나 진짜.
끈다?
찍는 것까지 해줘, 좀. 자, 양평 시립미술관.
근데 뒤에 이거 저거 액정 나가서 어떻게 찍히는지 몰라.
어? 아, 뭐야. 일단 시립미술관. 이제 양평 지나서 개군산입니다. 개군산 저쪽 위에 어, 개군산 깔딱고개 넘어왔습니다. 동생이 아직 안 와가지고 올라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양평에서 자려고 했는데 너무 일찍 와서 양평 지나서 어, 여주, 여주에서 숙소 잡, 잡고 자기로 했습니다. 어, 여기 가다가 어, 순대국밥 맛있는 데가 있다 그래서 저녁에 순대국밥 먹고 어, 여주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순, 순대국밥집 왔습니다. 개군, 개군, 개군 순대? 개군 할머니 순대 맛있다 그래서 어, 여주 가다가 오늘 저녁 여기서 먹고 여주로 가겠습니다. 수, 순대가 나왔습니다. 순대 요거 하고 간. 국밥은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일단 요거 순대 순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맛있냐? 뭐부터 먹어야 되냐?
순대, 순대부터 먹어.
순대?
응.
머릿고기도 있고.
머릿고기 형이 먹고 나는 순대만 먹으면.
순대. 이게 머릿고기잖아.
응.
이거는 뭐 저긴 것 같고. 이거 찍어 먹으면 돼? 뭐 찍어 먹어야 돼?
찍어 먹어 그냥. 아예 그냥 취향껏.
일단 순대를 먹어보겠습니다. 나 먹는 거 찍어야 돼? 아, 순대. 음, 맛있네. 일단 여기서 저녁 먹고 여주로 이동하겠습니다. 파이팅!
뭘 치, 뭘 치워?
순대국밥. 어, 순대국밥 한 그릇 먹고 출발했는데 여기 바로 바로 이포보입니다. 이포보. 이포보 들렸다가 국토종주 도장 찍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리막길, 내리막길은 안전하게.
여기 봐. 카메라 봐. 내 카메라 봐.
이포보 왔습니다. 이포보. 어, 순대국밥 먹고 여기 이포보 인증센터, 이포보 인증센터에서 도장 찍고 오늘 여주까지 갑니다. 여주 한 이십 킬로미터? 한 시간, 한 시간 가서 여주에다 숙소 잡아놨는데 여주에서 하룻밤 자고 어, 내일은 단양까지 갑니다. 여기 이포보. 아, 배불러가지고 잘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오! 야, 고기 뛰는 거 봤어 저기? 아씨, 고기 뛰는 거 낚시를 해야 되는데. 이포보입니다. 이포보. 이포보 왔습니다. 그냥 잠깐 이쪽, 원래는 이쪽이 아니라 그냥 가야 되는데 구경 삼아 한번 이쪽으로 갔다가 오겠습니다.
오늘 라-, 야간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주까지 한 시간이면 갈 것 같은데 해가 슬슬 벌써 넘어가고 있어서 오늘 야간 라이딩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예전에 브롬톤 가지고 부산 넘어갈 때보다는 낫습니다. <laughs> 브롬톤 가지고 부산 넘어갈 때는 아홉 시 넘어서 도착했었는데 뭐 오늘은 그래도 일곱 시 조금 넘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여주보, 아니 이포보, 이포보, 이포보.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여주보, 여주보 갔다가 여주에 숙소 잡아놨는데 숙소까지 안전 라이딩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여주보 왔습니다. 여주보. 아, 이제 해가 넘어갔는데 여주보 왔습니다. 오! 오! 야, 불 들어온다. 불 들어온다, 불. 자, 이제 여주보. 오늘 목적지는 여주까지입니다. 여주까지. 해는 넘어갔고 이제 여주보, 여주보 건너서 저 여주보 인증센터에서 인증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천보로 갑니다. 강천보. 어, 강천보 지나서 여주에서 숙소 잡아놨습니다. 음. 조명이 들어왔습니다. 조명이. 여주보. 어, 지금 여주 시장거리입니다. 시장거리. 여주보 찍고 가다가 오늘 여주에서 일 박 하고 갑니다. 어, 오늘 숙소에서 숙소 잡고 숙소에서 씻고 지금 어, 동생이랑 한잔 하러 나왔습니다. 한잔 하러 나왔고, 어, 오늘 서울에서부터 여주까지 백이 킬로미터, 백이 킬로미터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어, 내일은 여주에서 출발해서 강천보 찍고 비내섬, 비내섬 찍고 단양으로 갑니다. 오늘 여기 여주 시장거리인데 여기 시장거리 지금 이제 아홉 시 다 돼가는데 여기 구경 좀 하고 동생이랑 한잔하고 들어가서 숙소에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